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하루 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놀다가 왔는데요. 거기서 이제 오늘 소풍의 테마는 바로 쇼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쇼핑한 거를 같이 좀 하울을 해보려고 해요. 무엇을 샀냐면 먼저 <clears throat> 프랑크푸르트에 바로 내려서 시내로 가는 길에 예쁜 옷가게를 찾은 거예요. 그 옷가게에서 그냥 진짜 잠깐 들어가서 구경만 하자 이렇게 했는데 옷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옷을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어디냐면 에디티드라고 하는, 짜자잔, 이렇게 포장도 예쁘게 해주시고, 아이고 되게 <laughs> 들고 다니느라 되게 까졌는데 이렇게 스티커도 붙여서 주십니다. 펴보면 예뻐. 이렇게 엄청 예쁜 겨자색의 카라 맨투맨이에요. 제가 이런 맨투맨은 하나도 없거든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딱 입었는데 너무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 너무 이렇게 안 꾸민, 사실 맨투맨은 꾸미지 않을 때 입잖아요. 근데 너무 그냥 스포티하게 예쁜? 되게 좋았어요. 이렇게 질도 되게 좋고 진짜 대만족. 안에는 기모 안감으로 돼 있어서 되게 따뜻할 것 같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무지를 다녀왔어요. 무지에서 제가 좀 이렇게 그냥 가볍게 하고 다닐 목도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이렇게 완전 제가 좋아하는 컬러감에 되게 얇고 근데 울 100%에 진짜 정말 간단하게 막 엄청 치렁치렁하지 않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목도리를 딱 발견을 해가지고 바로 get get 했습니다. 이렇게 요런 패턴이고요. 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목도리를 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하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이거랑 비슷한 컬러감의 다른 체크 무늬가 있었는데 그거는 보기에는 더 예쁜데 하니까 이게 더 예뻐서 이게 진짜 캐주얼하게도 할 수 있고 또 정장 같은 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되게 싸고 완전 득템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무지 가면 하나씩 다 사서 드신다는 이 버터 치킨 커리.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보고 어디였지? 그냥 마트에서 버터 치킨 커리 이렇게 포장돼서 파는 이런 레토르트 식품이 있길래 사서 먹어봤는데 그거는 별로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바로 먹어볼 거예요. 그리고 이 무지 필통. 무지 필통은 그 사각형 그게 더 유명한 것 같은데 그건 너무 작은 것 같더라고요. 한 펜 한 세네 개 들어가면은 꽉 찰 것 같아서 이게 더 유용할 것 같아서 이 투명한 무늬의 무늬? 투명한, 반투명한 필통을 샀습니다. 그리고 엄청 추천을 많이 해주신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걸 추천하시더라고요. 육각형 모양의 무지 펜입니다. 이게 볼포인트 펜이라고 하는데 진짜 쓰이는 게 젤펜처럼 엄청 부드럽게 쓰이고 이게 0.25여가지고 엄청 얇게 되게 잘 예쁘게 써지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그 왜 요즘 그런 거 유행하잖아요. 투명한 컵인데 이렇게 그냥 프린팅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컵을 너무 사고 싶은데 여긴 잘 없더라고요. 근데 딱 거기에 세일도 하고 예쁜 컵이 있길래 딱 get해왔습니다. 바로 짜잔! Just Peach, Peach라고 돼 있는 컵입니다. 이거는 라떼 같은 거를 마시는 것보다 주스 마시거나 우유 마실 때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먼지가 엄청 쌓여있긴 한데 이건 어차피 닦으면 되니까 이거 진짜 싸게 샀어요. 이게 원래 9유로인데 3.5유로로 세일했더라고요. 완전 득템 득템했습니다. 저는 오늘 프랑크푸르트 가면서 엄청 엄청 돈 많이 쓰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갔는데 생각보다 돈도 많이 안 썼고 진짜 재밌게 아이 쇼핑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정말 좋은 물건들 많이 구해서 왔어요. 한국보단 당연히 더 예쁜 게 덜 하지만 그래도 시골에 사는 제 기준에는 너무 예쁜 물건들이 많아서 정말 행복했던 하루였습니다. 저의 오늘 짧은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